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예, 그 지난 시간에 중학생 때까지 어, 다뤘죠. 예, 요번에는 어, 사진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제 사진이 중학생 때 예, 사진들이 여기 쭉 있더라고요. 그 사진첩에 보면은 이런저런 사진들은 있는데 예, 컴퓨터에 있는 거는 뭐 얼마 안 되고, 자, 여기 보면은 예, 뭐 쭉 있습니다. 자, 지금은 서울고등학교인데요. 어, 그때 당시에 서울고등학교가 이제 처음 어, 서초동으로 이사와서 신입생을 받았는데, 예, 제가 영동중학교에서 어, 서울고등학교로 배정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활을 쭉 하는데, 여기 보면 음, 일단 중학교 영동중학교 졸업을 하고요. 그리고 어, 서울고인데, 서울고는 어, 남학교인데, 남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인데 생활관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며칠 동안 거기서 생활하고 뭐 그랬죠. 고등학생 때 기본적인 생각이 어, 집안도 그렇지만은 어, 문무겸비가 돼야겠다 해서 어, 공부하면서 어, 한편으로 공부하면서 유도를 했습니다. 예, 많은 땀을 흘렸는데요. 음, 그때 끓어오르는 어, 혈기를 운동으로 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하고 이제 뭐 그 반장도 하고 어, 이러면서 어, 여러 친구들도 많이 이렇게 사귀고 그랬습니다. 어, 상당히 분위기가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이니까요. 신군부가 아, 독재하는 가운데 또 한편으로는 그 자율화 조치라는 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통금을 해제하고 또 학생들은 무슨 어, 교복 자유라든가 이렇게 이제 그 변모하던 때죠. 어, 실제 보면은 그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그 탄압한 어, 신군부 어, 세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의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에, 고등학생 때 알려졌습니다. 음, 상세한 건 아닌데, 근데 역사 선생님의 에, 영향이 아주 컸죠. 제가 어, 반장으로 있으면서 그 선생님하고 권해주는 책도 그렇고, 당시에 네루의 세계사 편력을 등을 보면서 상당히 그 밤새워서 읽으면서 어, 공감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뭐 고등학생 때 에, 사진첩도 쭉 있는데 여기는 뭐 컴퓨터에는 예를 들어서 예, 이런 사진들이 쭉 있죠. 예, 고등학생 때 예, 사진들이요. 예, 이렇게 있고, 어, 뭐 경주 어, 수학여행 갔을 때 사진이네요. 그래서 어, 지금도 이제 에, 초등학교 때나 어, 또는 중학교 어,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친구들이 그 있고, 어, 지금까지도 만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 쭉 보면 예, 그 경주 쪽이 사진이 많네요. 아, 이거는 유도하는 사진입니다. 제가 유도부 주장이었고요. 서울고등학교에서. 그 다음에 예, 또 반에서는 반장도 하고, 예, 그랬습니다. 해서 수학여행 단체 사진까지. 해서 시대 상황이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삼 저 호황이라 그래서 이제 경제적으로는 어, 사회가 여유가 있는데 그 독재 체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그러던 때죠. 당시에는 이제 그거를 크게 에, 의식을 못하고 다만 이제 그 역사, 올바른 역사라든가 또는 민중이라고 하는 개념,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접하면서 어, 여러모로 생각의 깊이와 폭을 어, 깊게 하고 또 넓게 에, 가졌던 시기입니다. 어, 그런데 고삼이 끝나기 전에 에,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그 죽음의 문제와는 다른 그 현실의 죽음, 바로 선친의 에, 죽음에 맞닥뜨립니다. 에, 이 얘기는 그 다음에 하죠.